안녕하세요. 시속 4km입니다. 오늘은 전북 고창의 명산 선운산에 놀러왔습니다. 확실히 여기는 도립공원이라서 그런지 편의시설부터 잘 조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저는 여기가 서해랑길 구간인지도 잘 몰랐던 터라 여기도 하며 놀라게 된 산입니다. 이 정도까지 저에게 노출이 되는 거라면 서해랑길 꼭 걸어봐야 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튼 오늘은 선운산을 함께 끝까지 올라주시길 바랍니다. 관광 안내소부터 시작하는 1코스로 함께 같이 하시죠.
네, 저는 오늘 1코스 도솔암에서 천마봉까지 이르는 그런 짧은 코스로 다녀오려고 합니다. 시작점은 여기 관광 안내소고, 오늘 좀 날씨도 흐리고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서 좀 편하게 잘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시작점인 곳에 선운산 생태숲이 있는데 이쪽을 조금 지나다가 본격적인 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낮은 산이고요. 그리고 고창에서 굉장히 유명한 산이기 때문에 좀 아름다운 전경도 조금 만끽하면서 천천히 조금 약간 여유 있게 오늘 산행 한번 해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모양이 우스꽝스럽죠? <laughs> 이제 선운사를 지나서 이제 천마봉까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데 지금은 평지길로 계속 완만하게 잘 꾸며놨기 때문에 걷기 쉽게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아이들하고 어르신들하고 같이 오셔도 부모님하고도 오셔도 이 밑자락만 구경해도 진짜 대만족할 수 있는 구간들이 꽤 많고요. 무장애 길도 잘 정비가 돼 있어서 가을에 오신다면 진짜 환상적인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런 또 예상을 해봅니다.
서해랑길은 이쪽 도솔폭포 방향으로 가는 코스로 이어지고, 등산로는 이 직진으로 해서 오른쪽에는 선운사 템플 스테이가 있고, 이쪽으로 쭉 직진하면은 등산로 1코스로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서해랑길하고는 빠이빠이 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그 대전에 있는 장태산도 진짜 피톤치드로 정말 정신없이 두들겨 맞았는데, 여기 선운산도 이쪽 전부 다 전경이나 피톤치드 두들겨 맞을 정도로 굉장히 너무 좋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차량 통행료 때문에 보행 탐방로를 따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쪽으로 빠져서 가면은 숲길로 따라서 갈 수 있고, 이쪽 그냥 오른쪽 임도 쪽으로 계속 따라서 올라가면은 편하게 걸을 수 있는데, 차량들이 가끔씩 이렇게 지나갈 때가 있어서 먼지나 이런 불편함 때문에 여기서 선택 잘 하셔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임도로 가겠습니다. 곳곳에 완전 피톤치드하고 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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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쩔어. 등산로가 이렇게 잘 정비돼가지고 거의 정상 부근까지 이렇게 평탄한 길로 올라올 수 있다는 게 진짜 <laughs> 너무 신기하고요. 이런 산은 또 처음 봐가지고 전국에 이런 산들이 꽤 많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처음 와봤기 때문에 굉장히 신기하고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조금 뭐 험한 산은 아니라고는 들었지만 이 정도로 편하게 등산할 줄은 생각 못했거든요. 오늘 되게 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옆에는 계곡처럼 계속 물이 흐르고 완전 피톤치드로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진짜 한방 능이백숙 한 그릇 먹은 정도로 굉장히 건강해지는 느낌이 정말 막 피부로 와닿아요. 그래서 되게 계속 텐션이 업한 상태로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 땀은 막 흐르지만 굉장히 텐션은 높다는 거.
나한전을 뒤로하고 조금 내려와서 샛길로 코스를 이어갑니다. 분기점이 나오는데 낙조대로 데크길로 한방에 가는 길이고 서해랑길 코스, 우측 코스는 용문굴을 지나 돌아가는 길입니다. 여기를 강력 추천합니다.
용문굴 이쪽 방향으로 오면 이렇게 기암괴석이 하나가 덜렁하고 떨어져 있습니다. 이쪽 길은 좀 나무가 굉장히 우거져서 굉장히 어둡고 마치 영화 곡성에서 조금 봤던 <laughs> 그런 되게 음습한 그런 느낌도 드네요. 약간 길치여가지고 길을 잘 못 찾아갔는데 여기 계시는 분들께 물어봐가지고 이쪽 길로 잘 찾아서 오게 됐습니다. 진짜 큰 바위 기암 괴석 사이에 이렇게 길이 조금 나 있는데 굉장히 웅장합니다. 점점 날이 흐려가지고 좀 빨리 올라가서 정상을 보고 빨리 내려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시간을 너무 지체해가지고 좀 잽싸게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 경사가 높아지며 용문굴까지 난이도가 꽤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용문굴까지 가는 이 구간이 힘들지만 재미가 있더라고요. 드라마 대장금 촬영지이기도 하며 이무기가 지나갔다는 유명한 용문굴입니다. 실제로 본다면 정말 크기가 크며 내부는 뭔가 안락한 느낌까지 들더군요.
이제 용문굴에서 좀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낙조대 방향으로 쭉쭉 이어갑니다. 와, 지금 오후 4시거든요. 한 30분 안에는 천마봉까지 갈 수 있을 것 같고, 굉장히 땀이 많이 나오고요. 이상이 오늘따라 이렇게 낮긴 하지만 조금 길이가 있는 산들은 확실히 쉽진 않네요. 제가 그리고 또 시간에 쫓겨가면서 등산을 하고 있어가지고, 일단 항상 조망이 좋다는 낙조대랑 천마봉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해랑길이기도 해서 서해랑길 타신 분들은 이쪽을 다 들리셨을 것 같은데, 저도 그 기분 좀 한번 느끼러 뒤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 낙조대까지 올라가는 경사가 굉장히 빡셉니다. 여기서 체력 절반을 다 쓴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 앞쪽으로 넘어가서 지금 경치를 보고 싶은데 굉장히 큰 벌 한 이만한 애가 앞에서 뺑뺑뺑뺑 돌고 있어요. 영상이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한 마리가 계속 주위에서 드론이 계속 날아다니는 것처럼 호버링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무섭고 그래서 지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와, 경치가 진짜 낙조대에서 천마봉까지 이르는 이 경치가 와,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직접 눈으로 오셔서 봐셔야 될 것 같은데. 284m짜리 봉우리가 왜 이렇게 힘드냐. 와, 여기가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굴러떨어질 수가 있어가지고. 온 사방이 기암 절벽이고, 와, 어마어마합니다, 경치가. 진짜 이 산은 개인적으로 되게 짧은 산인데 볼거리가 엄청납니다. 예전에 제가 이제 내변산 갔었을 때 그때의 느낌처럼 진짜 아까 용문굴, 그리고 낙조대, 그리고 여기 천마봉, 여기 조망이요. 이게 300m가 안 되는 봉우리지만 진짜 말도 안 되는 전경을 가졌고, 진짜 꼭 다시 한번 날씨 좋을 때나 가을에 한번 다시 한번 와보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산이었고요. 지금 시간이 아까 제가 잘못 알려드렸는데 오후 4시인 줄 알았는데 이제 오후 한 3시 반쯤 됐거든요. 그래서 오후 3시 반 정도 됐으니까 여기서 한 잽싸게 내려가면 한 오후 4시 반 정도 될 것 같고, 하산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을 것 같지만 오늘 굉장히 날씨가 흐리고 습해가지고 조금 등산하는 데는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어차피 예행 연습한다 치고 올라왔는데 진짜 너무 좋네요. 진짜 마음에 듭니다. 따봉 따봉. 그래서 꼭 전북 고창에 오신다면 고창 읍성도 있지만 여기 선운산도 한번 둘러보심을 한번 추천드리고요.
올라왔던 1코스로 회귀가 아닌 서해랑길 코스로 하산을 하게 됩니다. 서해랑길 코스는 데크 계단이 지옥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이쪽으로 바라보는 게 거의 뭐 제가 공룡능선은 아직 보질 않았지만 거의 진짜 엄청 진짜 그때를 보는 것 같네요. 느낌이 용봉산 갔을 때 그 느낌을 받았습니다. 국립공원도 굉장히 거대하고 굉장히 잘 되어 있지만 도립공원 레벨의 산들도 굉장히 아름답다는 걸 다시 한번 또 알고 갑니다. 진짜 그냥 정상에서 카메라 끄고 하려고 했는데 내려오는 길도 너무 아름다워서 진짜 넋을 빼놓게 되었습니다. 진짜 피톤치드는 정말 사람이 미칠 정도로 가득 차 있고요. 제가 좀 피톤치드 성애자라서 좀 과하게 반응하는 것도 있지만 원점 회귀할 때 조금 다른 코스로 서해랑길 코스로 내려왔거든요. 그랬는데 와, 거기 경치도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내려오면서 또 언젠가 걸을 서해랑길인데 서해랑길에서 또 마주칠 이 선운산에 또 그때 다른 모습을 또 기대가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1코스로 올라서 그 1코스 마지막을 찍고 돌아올 때 그 서해랑길 코스로 내려오면은 굉장히 만족할 만한 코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아까 저 반대편에 있는 길로 해서 쭉 해서 등산으로 들어갔었는데 이번에는 저 이제 무장의 길로 정말 무장의 길 잘 해놨습니다. 옆으로는 물도 흐르고 있고 이쪽으로는 진짜 우거진 숲속처럼 잘 되어 있는 길이라 이쪽으로 어르신들이나 템플스테이 하시는 분들이 계속 걸으면서 웃음소리가 끊어지지가 않더라고요. 이번 영상에서 할 말은 다 끝났고요. 이제 저는 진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시속 4km였고 구독과 좋아요도 잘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But the dash between your years is what brings me to my knees. Your words live on deep in my bones. I'll never let you go.
이곳이 첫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Your name was etched into my heart, engraved inside my soul. And now it's written in stone.